고난주간 수요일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비전 말씀으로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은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이란 사람의 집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집을 방문하셔서 식사를 같이 하고 계셨습니다. 복음서 안에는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의 집에서 식사하는 장면을 그리 어렵지 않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가난하고 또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지내셨지요. 세리장이었던 삭개오의 집은 친히 예수님께서 먼저 내가 너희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 가야 되겠다, 먼저 가겠다고 말씀하시기도 하셨고, 그래서 그 집에 가셔서 식사도 대화도 나누셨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먹기를 <clears throat> 탐하고, 그러니까 먹기를 좋아하고 먹는 걸 좋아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을 잘 모르고 그냥 예수님의 그 모습만 보고 얘기한 거겠죠. 예수님이 정말 그런 사람들하고 어떻게 어울렸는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베다니 하면 여러분들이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베다니는 예수님께서 특별히 죽은 나사로를 살린 곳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뜻깊은 베다니에 사는 특별히 나병 환자 시몬이라고 하는 집에서 식사를 하시는데, 갑자기 한 여자가 매우 값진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겁니다. 이 향유는 말한 대로 매우 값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긴 시간을 일을 해야 되고, 요즘 말로 하면 한 1년 정도 쉬지 않고 일을 해야 얻을 수 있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그 정도 벌어야 구할 수 있는 그런 값진 거였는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위해서 드렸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그 상황을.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한 여인이 와서 그냥 옥합을 깨트려 가지고 밥 먹고 있는데 머리에 부었습니다.
네, 머리에 부었어요. 그 기름을. 예수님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화도 나지 않겠어요? 그럴 법도 한데, 근데 마치 예수님은 이러한 일이 일어나실 줄을 아신 것처럼, 마치 기다리고 계신 것처럼 그렇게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이 여인의 행동을 보고 화를 냈잖아요. 그렇죠? 지금 봉변을 당한 건 예수님이신데, 자기들 머리에 부은 것도 아닌데, 예수님은 가만히 계신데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화를 냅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을 생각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향유 옥합을 생각하면서 얘기합니다. 그죠? 아이고 예수님 어떠세요? 이런 말이 아니고, 그게 얼마나 비싼 건데 그것을 왜 허비하느냐. 그 향유 옥합을 걱정해요. 그러면서 화를 내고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을 텐데 왜 그걸 낭비하느냐고 이 여인을 책망합니다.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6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둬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주일에 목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새끼나귀가 생각났습니다. 주님의 필요에 쓰임받았던 새끼나귀, 그리고 오늘 이 여인이 깨뜨려서 예수님께 드린 향유 같지 않습니까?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아무리 보기에 화려하고 거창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의 필요에 의한 일이 아니면 그 일은 정말 허비되는 일, 낭비되는 삶일 수도 있고요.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그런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보잘것없고 누가 알아주지 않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누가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고 책망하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 일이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의 필요에 의한 일이라고 한다면 그 일은 세상에서 그 어떤 일보다도 귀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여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아무도 모르고 있는 비밀을 한 가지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여인이 왜 예수님께 와서 자신이 가진 그 값비싼 향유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셨는지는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이 여인의 속마음을 알지 못하죠. 예수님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예수님께 받은 어떤 은혜 때문인지, 그래서 감사함 때문인지, 어떤 연유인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뭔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한 가지 비밀을 이 여인은 알고 있는 듯합니다. 그것은 그 옥합을 깨뜨려서 이 여인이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예수님과 이 여인만 아는 그 비밀인 거죠. 그 하나님의 일. 그래서 사람들이 이 여인을 손가락질하고 책망하여도 이 여인은 속으로 기뻐하고 웃었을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알고 하나님이 아시는 일, 그 일 때문에 그 누구도 모르는 기쁨을 내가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 그 기쁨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들의 시선은 이 여인을 책망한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런 똑같은 시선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필요, 세상이 어떻게 바라보는 것인지에 대해 우리는 더 익숙하고 그것에 맞추어 살아가려는 모습은 우리에게 없는지 뒤돌아보게 됩니다. 저도 그랬지만 사춘기 때 아이들을 보면 그렇게 신경을 써요. 멋을 냅니다. 저도 한 멋쟁이 했는데 브랜드 옷을 굉장히 원하고 친구들이 그런 거를 보는 거예요, 같이. 그죠? 친구가 입으니까 물론 그게 멋있고 멋있어 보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추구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굉장히 집중합니다. 근데 어른이 되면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씩 벗겨내죠. 아, 내가 정말 나 자체로 소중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죠. 그래서 브랜드 옷이 내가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그러니까 명품을 다 좋아하죠. 그죠? 명품을 입고 명품을 메고 그것이 그 사람이 아닌데 마치 그것이 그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철없는 어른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무던히 인생을 낭비하고 노력하죠. 근데 한 발짝 더 나아가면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그래서 정말 성숙한 사람이 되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자신을 포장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또 깨닫게 되고, 아, 예수님 안에서 내가 정말 정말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님만으로 행복하고 감사하고 기쁜 그런 자신의 존재와 정체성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하셨던 말씀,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도 듣지 못하고 무시하고 책망하여도 나와 예수님 사이에 내가 하는 일들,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이 예수님에게 내게 좋은 일이다 라고 하는 그런 칭찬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을 위해서 사셨다라고 하는 것을 요한복음에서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8장 29절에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조차도 항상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 오늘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이 예수님께 얼마나 좋은 일이었으면, 이 일이 예수님에게 얼마나 꼭 필요한 일이었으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귀한 믿음의 여인입니까?
요한복음에는 이 여인이 마리아라고 소개합니다. 근데 마가는 이름도 밝히지 않아요. 이렇게 중요하고 이렇게 큰 일을 했는데도 이 여인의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이 여인을 기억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이 한 일을 기억하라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칫 사람을 이 여인을 우상처럼 섬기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떤 마가의 배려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쨌든 이 여인이 아니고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한 일, 주님의 필요를 정확히 알고 자신의 힘을 다하여서 향유를 드린, 향유를 깨트린 이 여인의 삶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넘어서 맞이하는 곧 맞이할 부활의 아침, 우리도 힘을 다하여 주님 앞에 깨트려 드릴, 주님이 기뻐하실, 주님께 좋은 일일 그 향유 옥합을 저와 여러분들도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그 향유 옥합을 깨트릴 용기가 저와 여러분들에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은 조롱하고 책망하여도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실 때에, 내가 필요하다라고 하실 때에 드릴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의 향유 옥합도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라고 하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그 향유 옥합과 같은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님을 위해서 드릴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고요. 내 삶이 주님께 좋은 일, 주님께 필요한 그런 믿음의 삶이 되는 그런 향유 옥합과 같은 삶이 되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홈커밍 VIP 177명인데요. 지금까지 컨펌된 숫자가 34명입니다. EM을 포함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우리 교회 이제 부활주일에 이번 주일에 방문하실 터인데 또 이후로도 여러분들이 각자 품고 기도하는 또 VIP들 또 주님 앞에서 함께 예배하고 그들이 복음을 듣고 또 예수님을 만나고 또 구원받을 수 있고 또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위해서 또 우리가 함께 VIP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또 우리 가운데 회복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녁에 있을 셈바 모임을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몸이 연약한 성도들 또 회복과 치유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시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오늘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향유 옥합과 같은 삶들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 이 귀한 삶이 주님의 기쁨을 위한, 주님께 좋은 일이 되기 위한, 주님의 필요를 채워드릴 수 있는 그런 향유 옥합과 같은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오늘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자신만 아는 그런 믿음의 비밀을 통하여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우리의 믿음도 다시 새롭게 부활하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VIP 177명의 품고 기도하는 귀한 영혼들 꼭 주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그들의 삶을 구원받은 자의 그런 믿음과 평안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컨펌된 34명의 또 귀한 영혼들 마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주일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그들의 마음 문이 활짝 열려 하나님의 말씀이, 십자가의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그 안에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자리 가운데 오늘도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몸이 연약한 성도들 만져주셔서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귀한 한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